중학교를 들어갔는데 저는 걸어서 학교를 다녔는데 저 영천이라는 곳에 제 대구에서 자랐는데 거기서 통학을 하는 친구가 있어요. 너무 부러웠는데 쟤는 어떻게 해서 매일 기차를 타고 다닐까? 너무 부러웠는데 하루는 주말이 됐는데 절 보고 자기 집에 가자 그랬습니다. 부모님들이 어디에 출타하신가 봐요. 그래서 소주를 한번 꺼내가지고 저기 강바닥에 절 데려가더니 한 잔 주더라고요. 그래 마셨는데, 아우, 세상에 이런 세상이 있나? 세상이 막 돌아가는 게 온 세상을 내가 막 다 소유한 것 같고 너무나 황홀하고 좋은 거예요. 아, 그러고 나서 지금 너 지금 가면 안 돼. 좀 이따가 가. 그래서 한참을 있다가 이제 술이 깨고 오는데, 아, 세상을 내가 다 얻은 것 같아요. 뭔가 큰 경험을 한 것 같아요. 너무나 기분이 좋았어요. 그래 돌아왔습니다. 돌아와서 아무한테도 얘기도 못하고 그냥 얘하고 눈이 마주치면 웃기만 하고, 아, 그렇게 하고 있는데 얘가 언제 나를 다시 오라 그럴까? 언제 다시 오라 그럴까? 이렇게 기다리고 있는데 한 한 달이 지나서 저한테 우리 부모님이 또 어디에 가셨으니까 너 우리 집에 와도 된다. 그런데 제가 뭐라 그랬는지 아세요? 나 안 간다 그랬어요. 그 술을 마셔서 그렇게 기분이 좋았고 그런 그건 또 있었지만은 그러고 나서 어머니한테도 얘기도 못하고 친구한테도 얘기도 못하고 죄책감과 막 가슴 졸고 이런 것들이 그 가서 한번 술 한 취하는 그것에 비해서 너무 심했어요. 더 이상 내가 갈 필요가 없더라고요. 그렇게 경험을 하고 나니까 아, 그거 아무것도 아니야. 제가 그 제주도에서 GLDI 지난 1월 달에 할 때 친구를 만났는데 너무나 너무나 엄한 부모님 가운데서 자라다가 군대를 갔대요. 군대를 가가지고는 내가 모든 걸 한번 해봐야겠다. 그래서 가서 술도 마셔보고 다 해봤대요. 다 해보고 하고 나서 결론이 뭔가 하면은 아무 거기에 기쁨이 있는 것도 아니고 거기 돌아가서 살 수 있는 것도 아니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자기는 교회로 다시 돌아오고 이제 새로운 마음으로 믿음을 생활하게 됐다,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여러분 자녀를 키우실 때 저도 이런 말씀을 드리기도 죄송하지만은 저희들은 미국이니까 미국에는 참 나쁜 것들이 많아요. 그래서 애들이 나갔다 들어오면은 우리 집사람이 앉아서 냄새를 맡아요. 술을 먹고 왔나, 뭐 그러지 말자. 그래도 그렇게 하곤 하고 그랬었어요. 자녀를 키우실 때 이런 그 울타리를 마련해 놓고 애들이 할 수 있는 일을 하게 해 주셔야 돼요.